정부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른바 4대강 살리기. 그런데 그 공사 현장에서 군 장병들까지 땀을 흘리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국방의 의무와 직접 관련이 없는 사회적으로 찬반 논란이 일고 있는 사업에 군 부대까지 투입한 것이 과연 적절한 것인지 따져봤습니다. 4대강 살리기 사업 낙동강 35공구 현장. 오전 6시, 강을 맑게 한다는 뜻에서 이름 붙여진 청강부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청강부대는 4대강 사업 공사를 전담하기 위해 만든 부대입니다. 작업량이 많아 지난 8월 중순까지는 기상시간을 새벽 5시로 1시간 앞당기기도 했습니다.
113호 이상무.
장병들이 일터로 나가는 시간은 아침 8시. 15톤 덤프트럭을 몰고 줄지어 공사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부대원 117명으로 구성된 대대급 규모 청강부대의 임무는 경북 문경과 예천에 걸쳐 있는 7km 구간의 준설 지원 작업. 강바닥을 파서 생긴 엄청난 양의 준설토를 덤프트럭으로 실어 나르는 일입니다. 15톤 덤프트럭 50대와 굴삭기 등 장비 72대가 동원됐습니다.
우리 부대원들은 이작사야 공병단에서 인원과 장비를 차출하였고 우수 자원으로 선발하였습니다. 그 운반량은 123만 세제곱미터로서 약 축구장 크기의 하나를 한 100m 정도 쌓은 양이 되겠습니다.
장병들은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씩 일합니다.
군인은 명령에 복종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명령에 따라서 열심히 하려고 마음 먹고 왔습니다.
청강부대는 지난 6월 4대강 사업에 대한 국토해양부의 지원 요청을 국방부가 받아들여 신설됐습니다. 내년 11월 임무가 끝나는 한시적인 부대입니다. 그런데 4대강 사업 공사에 부대까지 새로 만들어 군병력을 투입하는 것을 놓고 군 안팎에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군 본연의 임무와 관련이 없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헌법 5조에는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수행함을 사명으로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장을 지내고 지난해 전역한 예비역 장군인 최재석 변호사는 청강부대 창설이 위헌이라고 주장합니다.
전시가 아닌 평시에 사회 간접자본에 해당하는 낙동강의 일정 구역에 투입이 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헌법과 국군조직법이 명백하게 국군에게 부여한 국방의 임무에 부합하는 그런 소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아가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군의 정치적 중립 의무 측면에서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국민들의 그런 의견이 갈려져 있고 또 여야 간에도 매우 첨예한 그런 의견 대립이 돼 있어서 이 4대강 살리기 사업과 관련해서 군이 투입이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군이 좀 더 신중한 그런 사려 깊은 그런 판단을 했을 필요가 있지 않나.
국방부는 이런 지적에 대해 수해 같은 재해에도 정부의 요청이 있으면 군 장병들을 투입하고 있다면서 청강부대 활동도 이와 비슷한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4대강 사업이라는 것이 군 본연의 임무와는 혹시 맞다 틀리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런 부분의 판단을 제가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단지 그뿐 아니라 국가가 재재난이라든가 지하철 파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군이 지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재난에 대한 군 지원과 이번 청강부대의 임무는 근본적인 성격 자체가 다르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국민이 어려울 때 이렇게 지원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죠. 환영할 만한 일이고 한데 이런 국책 사업이라고 해서 이렇게 꼭 필수 불가결한 그런 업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군 병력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동원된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국토해양부는 왜 국방부에 군 병력 지원을 요청했을까? 정식 인터뷰를 거절한 국토해양부는 서면 답변을 통해 군 자원의 효율적 활용과 공병의 기술력 향상 등을 위해 군병력의 4대강 사업 투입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도 같은 의견입니다. 4대강 사업이라는 게 군 본연의 임무와 관계가 있다고 보십니까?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구태여 관련을 짓는다면은 이제 우리 공병들이 건설 공병들이거든요. 이런 업무에 지원하게 되면 주특기 향상이라든가 장비 주약 능력이 월등히 이렇게 향상이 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작전 지원 능력에도 이렇게 기여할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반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현재 한나라당 의원이면서 전직 국방부 장관이었던 김장수 전 장관은 자신도 4대강 사업 찬성론자지만 공병부대 작전 능력과 4대강 사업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반문합니다.
교육훈련 차원에서 그걸 한다는 것은 좀 구차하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어떤 면에서 그런가요? 교육훈련은 군대 교육훈련 커리큘럼이 있고 또 교육훈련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데 교육훈련이라는 것은 항상 그 적과 지형을 두고 그 교육훈련을 하는 것인데 그거는 그런 교육훈련은 아니잖아요.
전직 군 장교들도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 취지라고 한다면은 이제 앞으로 일어나는 뭐 신도시 프로젝트라든지 또 뭐 국가적인 뭐 항만 사업이라든지 이런 대규모 항만 사업에 전부 별도의 어떤 그런 부대를 창설해서 참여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뭐 기량 향상이라든지 훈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럴 때만.
그 일종의 작업이지 그게 무슨 대단한 훈련이 아닙니다. 작업일 뿐이야.
국토해양부는 예산 문제도 4대강 사업에 군부대 지원을 요청한 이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청강부대 예산 27억 원은 국토해양부가 지원하는데 민간업체 대신 청강부대가 투입됨으로써 10억 원 정도의 예산이 절약됐다는 겁니다. 그러나 4대강 예산이 22조 원이 넘는 상황에서 0.01%도 안 되는 예산 절감 효과를 위해 군 병력을 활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효율성, 그 군부대가 투입돼 가지고 얼마나 예산 절감이 되겠느냐.
예산을 절감하겠다라는 것은 뭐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병력을 동원해서 예를 들자면 뭐 국토해양부라든지 다른 부서에서 해야 될 사업의 예산을 절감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는 단순한 경제 논리이고 국방 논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청강부대 창설 때부터 4대강 공사 현장에서 근무한 뒤 얼마 전 제대한 전역병을 만나봤습니다.
군생활하면서 거의 애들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다 모든 4대강 사업에서 부대 하나만 빼고 다 그 민간인들이 작업을 하잖아요.
네.
근데 뭐하러 굳이 이 군인 한 부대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왜 하는지 너무 힘들다고 막 그런 식으로.
박정희 대통령은 바쁜 시간을 짜내어 수시로 공사장을 시찰하고 가장 난공사 지역은 달인의 고개 3km로서 군에서 그 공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을 크게 뒷받침할 경부고속도로 공사가 활발 추진됩니다.
군병력은 과거 군사정부 시절 대규모 공사에 수시로 동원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사는 제1공구인
네, 승장 박준원! 네, 병장 박용한! 네, 1번 이종철! 50 때는 울진 현동 간 도로공사에 7개 공병대대가 동원됐고 노태우 정부 때도 자유로 공사에 3개 공병대대가 투입됐습니다.
그러나 문민정부인 김영삼 정부가 출범하면서 군병력이 대규모 국책사업에 투입되는 사례는 점차 사라졌습니다. 2000년대 초 경의선과 동해선 철도 도로공사에 공병대대가 동원된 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군사작전 지역인데다 지뢰 등 위험 요소가 많아 군 공병부대가 투입됐습니다.
90년대 문민정부 이후에 지난 20여 년 동안 대규모 민간 사업이나 토목 사업에 우리 군을 동원한 적이 없습니다. 본연의 임무에 충실했던 이런 전통이 깨지지 않을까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4대강 사업과 군이 관계된 논란은 비단 청강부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지난해 국방부는 전군의 4대강 사업에 대해 정신교육을 실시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 당시 그 로마 황제들이 환경 파괴의 염려는 전혀 하시지 않아도 될 것이고 4대강 살리기 사업이 끝나게 되면 아, 바로 이런 것이 4대강 살리기 사업이었구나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될 걸로 확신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국토해양부가 만든 또 다른 동영상도 장병들 정신교육에 활용됐습니다.
사업화 과정에서 지금은 어린이들이 마음 놓고 수영할 수 있는 깨끗한 물로 수위를 적절히 조절하여 수질을 개선할 수 있어 한강과 낙동강을 연결하지 않고 자연.
이 역시 환경 문제 등은 거론하지 않은 채 정부의 논리를 일방적으로 뒷받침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로마의 도로를 건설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약 500년 정도 됩니다.
국방부는 정부 주요 시책을 소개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공식 입장을 밝혔지만 일선 현역 장교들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약 5천만 평에 달하는 물이 없고 물이 있더라도 더러운 물이 있다면 누가 거기서 수영?
한 장교는 장병들의 정신교육은 안보나 적에 대한 전투 의지를 확립하는 데 활용돼야 하는데 4대강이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는 아니지 않느냐며 군내에서 우려하는 사람이 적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어떤 그 집권당에서는 이거 막 밀어붙여야 된다고 그러고, 나머지 당과 시민단체에서는 이건 큰일이다, 막아야 된다 하고 있는 그런 것을 왜 군대가 끼어들어 가지고, 이건 정치교육입니다. 일종의. 왜 군대가 그런 교육을 합니까?
지난달 28일 서울 수복 60주년 기념일에 맞춰 거행된 국군의 날 행사.
군은 오직 국가안보라는 본연의 업무에 충실해야 합니다. 군이 군다울 때 전쟁을 억제할 수 있으며.
지금 우리 군은 천안함 사태와 북한의 전대미문의 3대 세습으로 그 어느 때보다 전력 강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원칙 없는 군 동원은 또 다른 논란을 불러온다는 점에서 군과 국책사업에 대한 명확한 사회적 합의와 기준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